자, 이십삼 학년도 수능입니다. 표는 원소 X와 Y에 대한 자료이고 A 플러스 B는 C 플러스 D는 백이다 라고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퍼센트 비율로 나타냈다라는 지금 조건을 준 겁니다. 자, 원소 삼십오 뭐 X라고 써 있는데 그냥 염소처럼 보이네요. 삼십오 점 오 너무 익숙한 숫자입니다. 뭐 계산할 것도 없죠. 이거는 뭐 삼분의 일이다. 너무 지겹게 나오는 거라서 그냥 외워버렸고요. 그 다음에 자, Y 같은 경우는 일단은 육십구, 칠십일 아마 뭐 구리인 것 같은데 육십구 점 팔이다 라고 나와 있네요. 평균 원자량이. 그죠? 자, 평균 원자량 조금 이제 깔끔하게 그리는, 아, 깔끔하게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내분을 이용하는 방법인데, 자, 내분을 이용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육십구짜리와 그 다음에 칠십일짜리가 존재하죠. 자, 근데 평균 원자량이 지금 얼마다? 육십구 점 팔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렇다라는 말은 지금 여기가 사 대 육 내분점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존재비는 어떻게 된다? 존재비는 크로스 해가지고 육 대 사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육 대 사다라고 해주시면 되니까 여기도 뭐 삼 대 이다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뭐 정확하게는 뭐 백이다 그랬으니까 뭐 칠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가야겠죠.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역에서 C분의 D는 삼분의 이다 라 그랬는데 C분의 D는 삼분의 이 맞네요. 진즉에 구했고요. 자, 일 그램, 일 그램에 칠십일짜리 Y에 들어있는 양성자수분의 일 그램에 육십구짜리 Y에 들어있는 양성자수 그랬는데요. 양성자수 일 그램에 뭐에 들어있는 양성자수 하면은 뭐야? 몰수 곱하기 양성자수를 해야겠지만은 이거 사실은 둘 다 Y니까 양성자수는 똑같죠. 양성자수 어차피 똑같고 어차피 지워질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일 그램에 칠십일 Y면은 뭡니까? 칠십일분의 일 몰일 것이고 일 그램에 육십구짜리 Y면은 뭐다? 육십구분의 일 몰이 될 거예요. 그치? 여기다가 곱하기 양성자수를 해야겠지만은 어차피 지워질 거고, 그쵸? 자, 그러니까 요거 그냥 그대로 계산을 하게 되면 뭐다? 육십구분의 칠십일이다 라고 나오게 되겠네요. 그래서 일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옳은 지문 되겠습니다. 다음 디귿에서 엑스 투 일 몰에 들어있는 삼십오 씨엘과 삼, 아이고, 삼십오 엑스죠. 삼십오 엑스와 삼십칠 엑스의 존재 비율이 각각 A와 B일 때 중성자의 양은 삼십칠 몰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요. 자, 일 몰에 들어있는 이라는 걸 보는 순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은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존재 확률 물어봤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존재 비율이 지금 각각 A와 B일 때, 자, 중성자의 양을 물어봤죠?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씨엘 투 일 몰이라 그랬지만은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네요. 씨엘 이 몰. 그쵸? 씨엘 이 몰. 자, 그러면 씨엘 같은 경우는, 아, 자꾸 씨엘이라고 하고 있네. 그냥 씨엘이라고 하겠습니다. 어차피 씨엘이니까. 자, <clears throat> 삼십오 씨엘과 삼십칠 씨엘이 있는데, 어, 자연지계의 존재 비율이 삼 대 일이죠. 즉, 네 개 중에 세 개는 얘고요. 그죠? 네 개 중에 한 개는 얘입니다.
그죠? 즉 존재 확률이 지금 이렇게 되는데 이 존재 확률이 의미하는 게 뭐냐? 자, 네 개 중에 세 개가 이거다. 즉 일 몰 중에서 사분의 삼 몰이 이거다라는 거죠. 일 몰 중에서 사분의 일 몰이 이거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씨엘이 이 몰이라면 씨엘투가 일 몰이니까 이 몰이라면 삼십오짜리 씨엘은 사분의 삼 곱하기 이 해가지고 결국에서는 이분의 삼 몰만큼 존재하게 될 거고요. 그죠? 얘는 이분의 일 몰만큼 존재하게 될 겁니다. 자, 이때 여기서 중성자의 양을 물어봤죠. 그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중성자가 원자번호 십칠짜리니까 자, 중성자는 열여덟 개죠. 곱하기 십팔 해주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십칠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역시 중성자 스무 개입니다. 스무 개니까 얘는 어, 십이다 라고 나오게 되겠네요. 합치면은 중성자의 수는 삼십칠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귿 옳은 지문 답은 오 번 되겠네요.